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10월 5일 오전 10시부터 10월 9일 오후 8시까지 돌아온 명탐정피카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는 스냅샷 촬영 시 탐정 피카츄가 등장하는 보너스가 있고, 포켓스탑을 돌릴 때 경험치가 2배가 되는 보너스도 있고요. 야생등장 포켓몬으로는 탐정모자 피카츄, 가디, 탐정모자 야돈, 아로라나시, 잉어킹, 네이티오, 아르코, 연꽃몬, 치렁, 동미러, 꼬지보리, 에블리, 데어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에서는 꼬지모, 주리비안, 나물빼미가 등장을 하고요. 시간 제한 리서치 보상으로는 탐정모자 피카츄를 얻으실 수 있고 컬렉션 챌린지도 있다고 합니다. 탐정모자 피카츄는 19년도 영화 개봉 당시에 한번 풀린 적이 있었습니다. 4년 만에 등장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탐정 포즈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요즘 이벤트가 다시 맛이 더럽게 없어지긴 했는데 요샌 그래도 파밍 관련으로 뭐라도 챙겨주는 느낌이긴 하네요. 진화체들은 기본적으로 300모래, 거기에 1000모래 주는 치렁이 등장합니다. 얘네 위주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결실의 가을 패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유료 티켓입니다. 5,500원이고 총 4개 파트로 이루어져 있고 매주 하나씩 해금됩니다. 끝나는 날은 동일하고 해금 날짜만 다릅니다. 덤으로 사자마자 1일 첫 포획 보너스로 주어지는 경험치와 별모래가 1.5배가 되는 보너스가 있다고 하네요. 유료 이벤트인데 뭐 주는지는 확실히 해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아마 나머지는 별 볼일 없는 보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확실히 명시된 보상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파트 1은 프리미엄 패스 3개, 파트 2는 허브루어 모듈과 호박이, 파트 3는 부화장치와 남옥령, 파트 4는 슈퍼부화장치, 이상한 사탕, 은파인, 남옥령, 무우마입니다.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